창원시의회 시의원들이 모처럼 의회를 벗어나서 현장으로 나왔습니다. 창원을 제대로 알기 위해서 통합 전 3개 시를 모두 돌아보는 시간을 가진 건데요. 지역 갈등을 마무리 짓지 못해 지난 1년간의 시의회를 반성하고 새로운 도약을 위한 단합의 시간으로 마련됐습니다. 표영민 기자가 동행했습니다.
비가 오는 궂은 날씨지만 마산의 민주주의 정신이 살아있는 3.15 국립묘지로 한 무리의 사람들이 들어갑니다. 이들은 창원시와 시민을 대표하는 얼굴인 창원시의회 의원들입니다. 시티투어 형식으로 진행된 이번 현장 방문은 최근 김성일 의원의 돌발 행동으로 의회 내 지역 갈등의 조짐이 보이자 이를 방지하기 위한 유원석 의장이 제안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6일과 7일 옛 창원과 진해를 방문한 시의원들이 마지막 일정으로 마산을 찾은 겁니다. 시의원들은 전시관 관람을 통해 민주주의 정신을 되새기는 자리가 됐으며 다소 서먹서먹한 사이의 의원들은 시티투어를 통해 서로 친밀해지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궂은 날씨에도 많은 우리 의원님들이 같이 해주셔서 저도 그동안 잘 몰랐던 의원님들하고 이렇게 같이 이야기를 할 수 있고 또 제가 가보지 않은 곳도 몇 군데 있었고요.
이어 시의원들은 주요 현안 사업장 방문에 나섰습니다. 마산해양신도시 사업장을 방문한 시의원들은 시 관계자에게 공사 진행 사항과 앞으로의 개발 방향에 대해 설명을 들었습니다. 이에 의원들은 저마다 개발 방법과 환경오염 문제 등을 거론하며 뜨거운 의정활동의 열의를 보였습니다. 이외에도 저도 연륙교 등 현장을 돌며 답답한 의회를 벗어나 지역 현안을 살피는 기회가 됐습니다. 통합 2기 출범 1주년을 맞은 창원시의회. 지난 1년간 지역 갈등을 마무리 짓지 못한 시의회가 서로 지역을 이해하는 시간을 통해 통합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하나뉴스 표영민입니다.